할렐루야. 11월 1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의 미련 모든 것 그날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그 주의 의를 힘입어 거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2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62편입니다. 구약성경 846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846페이지 시편 62편입니다.
863, 아니야, 66편? 66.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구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몇 편인지 잘 못 찾았어요.
아멘. 예?
잘 못 찾았어요. 몇 편인지.
시편 62편 846페이지.
62편이요?
예.
아, 60. 얇은데.
시편 62편 846페이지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마쳤고요.
62편.
갈라디아서를 마쳤고요. 다시 시편 구약 성경으로 돌아오는데 시편은 150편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한 번에 쭉 하기가 어렵겠죠. 만약에 150편을 하루에 한 편씩 하면 150일 걸리니까 5달 걸리니까 아마 이제 이 생명의 삶 편집부에서 시편을 이렇게 좀 나누어서 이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시편은 150편인데 이제 모세 오경처럼 시편의 구조를 토라 모세 오경처럼 5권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 시편 이제 뭐 이 62편부터는 이제 제 3권에 해당되는 그런 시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고요. 또 다윗이 인도자의 어떤 여두둔에 따라 뭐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용도 이렇게 보면 고난 속에서 또 대적들의 공격 속에서 하나님을 묵묵히 바라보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어떤 화가 났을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아주 상황이 어려울 때는 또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좀 보류하라는 거예요. 막 너무 화가 나거나 너무 어려운 상태에서 결정하면 그때 정상적인 판단을 하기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 뭐 그러잖아요. 에이, 이거 안 해! 하고 회사 사표를 딱 던졌는데 너무 화가 나서 그 다음날 이제 정말 회사를 갔더니 사표를 딱 수리를 해버렸어요. 당신 입으로 그만둔다 하지 않았느냐. 근데 이제 어제는 제가 <laughs> 너무 화가 나서 좀 후회가 됩니다. 그거 물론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죠. 또 너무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이 끊어지니까 뭐 우리가 살기 싫다, 뭐 하기 싫다, 뭐 절망 속에서 고난 속에서 뭘 할 의욕이 있고 그러겠습니다. 그때도 결정을 좀 미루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사람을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어떤 재물에 의지합니다. 10절에 보면 이제 8절에 보면 백성들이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 피난처신데 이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기보다는 슬프도다 사람의 입김이요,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벼운, 그러니까 저울에 달면, 하나님의 저울에 달면 아주 입김처럼 가벼운 인생들에게 우리를 의지하기도 하고, 또 포악을 의지하기도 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기도 하고, 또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이 늘어난 재물의 마음을 두고 이렇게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마음에 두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이제 하나님 마음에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자기 힘을 의지하고, 우리 옛날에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내 주먹을 믿어라, 내 돈을 믿어라, 뭐 이런 것들. 여기 보면 다 허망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거 다 바람에 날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고난의 순간에, 또 절망의 순간에, 때로는 분노의 순간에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겁니다. 뭘 특별히 하지 않더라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무기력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기도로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는 겁니다. 아까들처럼 분노하거나 절망해서 사람을 찾아가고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말로 말하면 이제 좀 쉬운 말로 호들갑 떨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묵묵히 좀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래서 1절, 2절이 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찬양이잖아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뭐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그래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근데 이제 세상은 밖으로 나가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 전에 예전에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뭐 오래전입니다. 이제 군에 있을 때 그 제 관사 뒤에 이렇게 담을 쌓아놨는데 사실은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 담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면 흔들흔들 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는 뭐 사람이 접근할 일도 없고 사람이 이제 가까이 갈 일도 없고 그냥 그 저희 장교들 3명이 쓰는 관사였어요. 공동 관사. 그 산속에 벽지에 있었는데 그 산 위에 관사 담벼락이 <laughs> 제가 이렇게 손으로 밀어도 흔들흔들해서 제가 항상 이거 언젠가는 무너지겠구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유, 어느 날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바람이 좀 부는 날, 아무래도 이제 퇴근하면서 이렇게 쓱 봤더니 <laughs> 무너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러니까 늘 신경이 쓰는 거예요. 늘 마음이 쓰는 거예요. 그게 이제 높지도 않고 그냥 제 허리만 그냥 야생동물 못 넘어오는 정도, 그 정도로만 산 위에 있기 때문에 뭐 누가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높이 쌓아둔 것도 아니고 또 그 밑에 뭐 차를 주차한 것도 아니고 그냥 관사 뒤편에 있는데 이게 뭐 늘 흔들거리니까 손가락으로 밀어도 흔들거리니까 늘 마음에 불안했던 거죠. 예. 어쩌면 우리 인생이 이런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든든히 세우려고 하는데 이렇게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인생이 아닌가. 뭐 제가 제 친구 목사님이 최근에 이렇게 기도 제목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좀 기도 좀 부탁을 한다. 뭔가 했더니 암이래요. 암. 그래서 무슨 암이냐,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다. 근데 참 희귀하더라고요. 남자인데 유방암에 걸렸어요. 남자가 유방암에도 걸리더라고요. 조금 몸집이 있고 좀 살집이 있긴 한데 깜짝 놀랐어요. 야, 남자도 그런 암이 걸려? 그랬더니 뭐 아주 희귀한, 예를 들면 뭐 제가 통계는 잊어먹었는데 뭐 예를 들면 뭐 다른 암이 뭐 한 1,000명당 한 명씩, 10,000명당 한 명씩 걸린다면 이거는 한 8만 명당 한 명씩 걸리는, 남자들에게는, 여자들에게는 흔한데, 그리고 아마 오늘 제가 알기로는 수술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참 놀랐어요. 참 뭐 암은 또 여러 암이 있는데 남자도 유방암에 걸릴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가장이고 또 젊잖아요. 아직 이제 저보다 한 살 많은데 한참 목회하고 한참 가장이고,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어려운가 보더라고요. 자기 스스로 먼저 기도 제목을 요청하고 저희 이제 친구 목사들한테 기도를 부탁을 하는 걸 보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른들 연세가 많아도 뭐 좀 병원에서 이상한 거 나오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데, 여러분들 자녀뻘 되는 사람이 무슨 암에 걸렸다, 수술해야 된다 이러니까 얼마나 또 마음이 덜컥 않겠습니까? 뭐 또 그런 일만 있겠습니까? 우리 살다 보면 뭐 직장에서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뭐 나는 잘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실수해서 또 뭐 그 여파로 그만을 두기도 해야 되고, 이게 일들이 참 그렇더라고요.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때로는 정권이 바뀌어서 줄줄이 막 고위공무원들이 나가야 되기도 하고, 정책이 바뀌면서 그동안 이렇게 각광을 받았던 산업이 이렇게 좀 밀려나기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그걸 보면서 너무 우리 인생이 참 연약하구나, 우리 인생이 너무 불확실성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은 우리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속에서, 또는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적 속에서 3절에 보면 일제히 일어나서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4절에 보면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입으로 겉으로는 축복하는데 속으로는 저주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입으로는 아, 잘 됐네 뭐 이랬지만 속으로는 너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다윗 왕이 아마 뭐 여러 가지 경우도 있겠죠. 왜냐하면 그가 어디로 가면 그를 밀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가 어디로 도망치면 그를 밀고 해서 그를 추격하는 사울의 군대들, 도대체 누구를 믿어야 할지. 예. 그 겉으로는 축복했는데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기를 바란다, 뭐 하나님께서 당신을 안전하게 도우시기를 바란다. 근데 뒤로는 현상금을 바라고 밀고 하는 거죠. 또는 다윗이 왕이 되었지만 그 신하들이 배반하여서 압살롬 편에 붙어서 반역을 하기도 하고요. 이게 참 다윗이 사람을 믿기도 어렵고, 결국 다윗의 고백은 5절에 나의 영혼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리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여러분, 하늘을 한번 이렇게 좀 오랫동안 좀 쳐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땅바닥에 눕기도 하고, 한옥에 살 때도 있었는데 툇마루에 눕기도 하고, 또 동네 요즘 말하면 팔각정 같은데 어렸을 때는 이제 친구들이랑 한참 놀다가 거기 이렇게 누워있기도 하면 하늘을 이렇게 좀 보는 거죠. 그럼 구름들도 보고 이제 참 어렸을 때 저 하늘에는 누가 살까 그러면서 막 동경이 저 멀리 사는 서울에 한번 가보고 싶다. <laughs> 시골에 살 때 서울에서 이모들이 여름에 한 번씩 놀러 오면 때깔이 다른 거예요. 피부 톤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얼굴이 벌겋고 거친데 저 서울에서 온 이모들, 사촌들은 어떻게 저렇게 보들보들할까? 저 바르는 구름호 한 통만 주고 가지 막 이런 마음도 들고, 그러면서 하늘을 보면서 꿈도 꾸고 하늘을 보면서 서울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크고 나니까 막상 또 서울에 오니까 하늘을 볼 일도 없고 피부는 좀 좋아졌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은 점점 거칠어지는 것 같고, 하늘을 보면서 꿈도 꾸고 하늘을 보면서 기도하던 시간들도 이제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맨날 땅만 보고 현실만 보는 게 아닌가. 여러분, 그래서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11월 첫날이잖아요. 이제 곧 겨울입니다. 그럼 맑은 가을 하늘 좀 쳐다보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우리 영혼은 흔들리는 담과 무너지는 울타리 같은 우리 인생, 우리 입으로는 축복을 하고 뒤로는 거짓을 말하는 나의 대적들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의 소망을 그분에게 두고. 그래서 믿음은 뭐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찾는 자를 상 주시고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벌 주신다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그리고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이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흔들리는 담과 무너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삶 속에서도 그분이 나의 구원이시요 그분이 나의 요새시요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우리 주변의 담은 흔들려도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으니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그래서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린 애기들이 엄마 품에 이렇게 안겨 있으면, 어린 애기들이 엄마 젖 먹고 있으면 세상 평안하잖아요.
아이들이 집이 없어서 걱정입니까? 아이들이 밖에 물가가 높아서 걱정입니까? 아이들이 이웃나라에 전쟁이 나서 걱정입니까? 애는 엄마 품에만 안겨 있으면, 엄마 젖을 물고 있으면 모든 게 만족스러운 거죠. 그것처럼 우리는 세상은 어떻든지 내 주변은 우리를 흔들지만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겨 있는 겁니다. 그분 앞에서 그 요새시요 또 반석이신 그분 안에서 그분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주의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붙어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무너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속에서 입을 열면 겉으로는 우리를 축복하나 뒤로는 우리를 저주하는 우리의 대적들이 많은 이 거짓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고 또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기 재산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가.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묵묵히 잠잠히 하나님 안에서 구원이 그에게 있음을 바라보고 나의 반석이요 요새이신 하나님께 피하는 주의 백성이다. 이것이 다윗 왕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다윗 왕의 믿음은 주께서는 인자하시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진실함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성도의 자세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고백하노니 오늘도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뜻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